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갑자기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그냥 만들었어요. 오늘 8시에 정답을 공개하고요. 먼저 문제를 출시합니다. 문제가 뭐냐면요. 빠밤. 자, 일곱 번째 공이 파란색일까요? 빨간색일까요? 녹색일까요? 투표를 해주시고요. 이따가 수요예배 광고 아니고요. 수요 예배가 있고 그 예배가 끝나는 8시에 정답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보기 3개가 투표 해보셨죠? 해보셨죠? 일곱 번째 공이 빨간색이다 1번, 파란색이다 2번, 초록색이다 3번 해주셔가지고 정답을 맞춰주시면 그분께 장로님하고 권사님이 준비하신 CJ 상품권을 쏩니다. 상품권 뭔지는 나중에 이따 보시고요. 자, 이렇게 돌아갑니다. 준비 시작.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공이고요. 자, 더 갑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녹색. 자, 다섯 번째까지. 자, 이게 스킬이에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 공까지만 하고 일곱 번째 공이 뭔지는 7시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은근히 어렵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공이 들어갔고요. 8시에 여러분이 투표하신 이후에 8시에 보기 1번, 2번, 3번을 고르셔가지고 그 정답자에게 선물을 쏩니다. 쏩니다요. 하나, 둘, 셋, 골라주세요. 빠밤.